나이 들수록 한 분, 두 분 혼자가 되어 갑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곧 혼자가 된다는 것이다. 프랑스 철학자 장 로스탕. 이 말은 사람은 자기 삶의 주인으로서 자신의 삶을 책임져야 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식들이 하나 둘 커가면서 더더욱 혼자가 되지요. 줄어드는 대화와 결혼하고 출가한 아들, 딸, 그리고 이혼과 사별을 겪으며 서서히 나이가 들수록 점점 혼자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년의 남자분들이 깊은 고독을 느낍니다. 속내를 겉으로 잘 드러내지 않고 꾹 참고 살고 있으니 조금 허전하고 쓸쓸할 뿐이다 하며 포기하지요. 하지만 외로움과 고독은 같은 의미 같지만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로움, 혼자가 되어 쓸쓸한 느낌을 말하며 오고 가는 관계가 단절된 상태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고독, 자신이 선택한 외로움입니다. 고독은 본인 스스로 선택한 것이기에 삶의 에너지가 됩니다. 십 년 전만 해도 혼자 밥 먹고 혼자 술 마시는 일을 다른 사람들은 측연하게 바라보곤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시대에는 일 인 가구라는 표현이 자연스러워진 지 오래됐고 이미 초저출산, 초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어 앞으로는 더더욱 혼자가 당연시 될 것입니다. 혼자 하는 것들을 부끄러워하거나 측연하게 볼 이유가 없이 자연스러운 사회 흐름이 되고 있습니다. 고독은 두려움이 아닌 선택한 자유입니다. 오늘 터닝포인트에서는 혼자 살아가지만 외로움을 느끼며 쓸쓸해하지 않고 그 삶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혼자 살아야 하는 이유 일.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할 수 있다. 인간의 불행은 고독할 줄 모르는 데서 온다. 영국 정신분석가 앤서니 스토. 오래전부터 철학자들과 정신분석가들은 고독이라는 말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하려 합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한 끗 차이로 느껴질 만큼 그 의미와 느낌은 비슷합니다. 여기에 우리의 마인드가 끼어서 그 둘을 전혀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겠지요. 외로움은 자신이 가까운 친구가 없거나 어울리는 무리가 없으면 자신을 낙오자로 여기고 관계에 집착을 하게 됩니다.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고 두려운 나머지 자신에게 해가 되는 사람마저 마다 않고 관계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 외로움의 울타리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칠수록 집착이 되어 더 비참한 결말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혼자여서 더 행복하고 편안한 사람들은 본인 스스로 고독을 받아들이고 고독을 두려움이 아닌 어른이 된 자신의 능력으로 만든 것에 있습니다. 고독을 받아들이지 못한 관계에 취약한 사람일수록 스스로 이를 해결 못하고 늘 주변 사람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혼자가 된 것을 받아들이면 그것에 위로받고 그 시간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혼자 살아야 하는 이유. 예. 완만한 인간관계 유지. 외로움은 혼자 있는 고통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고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을 표현하기 위한 말이다. 폴 틸리히 신학자. 혼자 있음을 외로움이라 느끼면 고통스럽지만 혼자 있을 때의 자유로움과 즐거움을 느끼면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도 하지 않고 매달리지 않게 돼서 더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혼자 있는 고독을 즐기는 사람은 관계에 실망도 집착도 하지 않게 됩니다. 외로움에 두려워 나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에게 의존할 필요도 없고 애써서 노력하면서 만남을 이어가지 않아 주변에 좋은 관계에 있는 친구만 남게 되고 불필요한 사교 생활을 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갈등이 줄어들어서 시시비 붙을 일도 거의 없어지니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언쟁이나 관계를 안 하게 됩니다. 삼. 보다 높은 삶의 질. 혼자여서 피할 수 있는 것들 중에 최고는 쓸데없는 언쟁이나 언짢은 기분을 상대에게 느끼지 않는 것입니다. 배우자나 자식들과 살다 보면 더 많은 것들을 매일 반복해서 신경 쓰며 또한 의지하게 되고 바라게 됩니다. 혼자이면 모든 것을 자신의 기준에 맞춰 할 수 있고 소음과 잡음에서 벗어나서 혼자만의 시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혼자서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고 배우자나 자식들에게 기대어 하다 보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도 점차 하지 못하고 의존하게 됩니다. 혼자 있으며 독립적으로 자신의 일을 알아서 하며 자신만의 공간에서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우면서 활력을 찾을 수 있고 혼자서 잘 해내면서 더욱더 만족감도 높아지고 더더욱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려 하게 됩니다. 두려움을 떨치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혼자가 된 인생이 두려움으로 다가오지 않고 자유롭고 기회로 여겨질 것입니다. 지금 혼자이시거나 홀로서기를 하실 거라면 혼자임을 외롭다 두려워 마시고 자유롭고 여유로움을 즐기시며 자신을 가꾸고 돌보며 산다면 활기찬 노후를 즐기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